승관아, 형이 이거 했다. 와. 심지어 파절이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영향력이 있다는 거야.
김영.
아니 모르겠어. 그냥 보기에는 소고기는 안에서 굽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된장찌개랑 김치찌개 왔어요.
오, 김치찌개?
아, 야 잠깐만.
정한이 형 소고기 맛있다.
아, 진짜 너무 맛있다.
호시 그만 먹이고 뒤 먹여.
또 그 얘기를 또 꺼내.
나는 항상 보고
호시 형 좀 어떻게 해줘라. 얘 계속 뽀뽀한다, 뽀뽀해.
야, 승관아, 감별해라 얘.
정신 차려. 입술 잘리고 싶지 않아.
어디까지 왔어?
감별하는
어디까지 왔어? 살짝 왔다리 갔다리 해 지금.
왔다리 갔다리.
짠이야 짠이야 몰라 짠이야.
가는 거야.
네.
형 괜찮은데?
먹을래 그러면 계속?
아니야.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오. 에에에에 에스쿱스 게임 최승철.
중마고
텔레비전.
예습 복습.
네 글자 말하면 돼.
이심점심.
뭐라는 거지?
영어 걸린 김에 생일축 그냥 지금 할까?
그래.
야, 그냥 아 그래 좀 이따 한다니까.
좀 이따가.
오케이 오케이 지금 그냥 한 잔 마셔.
웃으면 먹기.
그래, 웃으면 먹기.
에에에 에스쿱스 게임 최승철로 가자.
오케이. 6, 7, 에에에 에스쿱스 게임 최승철.
오, 일석이조.
라따뚜이. 막시무스.
웃었어. 웃었어.
마셔라 마셔라.
에에에 에스쿱스 게임.
아 그냥 다 그냥 말이 되는 것만
밥 먹었어 이건.
애초 당최.
양파 볶음.
일석이조. 무말랭이.
참치.
아, 뭐 명호 그냥 뭐 술 마시고 싶다는 거네.
이러면서 에스쿱스가 유명해지는 거야. 손병호 게임처럼. 에에에에 에스쿱스 게임 최승.
섹시 댄스. 당근 케이크.
이게 이 영어가 네 글자로 보였거든? 왜 뭐라고 뭐라.
따뚜 따뚜 뚜뚜를 좋아해요.
5, 6, 7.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술이 들어간다. 쭉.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뭔지 몰라.
아, 여기에서 괜찮게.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넷이 왔어요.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넷이 왔어요.
아, 예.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넷이 왔어요.
혼자 왔어요.
1, 2, 3 봐봐.
내려가면 뭐야?
1, 2, 3, 4, 3, 2, 1, 2.
5, 6, 7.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넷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둘이 왔어요.
아, 하면서 이해하는 거야. 하면서.
셋이 왔어요.
넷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아, 이거 모르겠다는 거야. 이거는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넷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둘이 왔어요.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넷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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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라. 랜덤 게임.
마셔라 쭉! 쭉!
야! 아, 여기 뭐야 이거?
야, 연두!
야, 눈 마주쳤잖아. 눈 마주쳤잖아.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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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
하지 yeah. 내 공격적인 아, 야, 뭐야 이거? 내 목에 기계 소리 빼. 사이코미 맨 hello 180도 변해도 알고 지금부터 미쳐버려. 지금 빌드 위로 그리고 그 위로 지금부터 뛰어볼란다.
지금 나 팔바지.
와, 야, 고퀄이야, 고퀄.
나팔 나팔 나팔.
에헤 나팔라 탄생을 달려 아무 사람 말려.
화려한 조명이 내 맘을 감싸네. 나를 감싸네.
Either way but I'm going cry.
어, 호시야, 어디가? 잘자, 호싱이. 야, 근데 이렇게 노래가 나오는데 잔다고? 대단한데?
그만큼 취한 거지.
그렇지.
자.
아, 너무 늦었네.
아예 눈치 애매하게 중간에 내려와서 할 일 못 찾고.
2층 채워야 되거든? 형 2층.
야, 이거 다 우리 했던 게임들이네. 여기다 쓰레기를 모아야겠다.
야, 끝이 이렇게 애매한 MT 처음 본다.
역시 TTT는 TTT다.
MT는 진짜 끝이 끝이 허무해.
끝이 애매해 제가.
오케이, 그러면 오늘로 TTT는 성공적으로 TTT!
호중이 운전할 수 있겠어?
어, 그럼.
오케이.
이게 뭐야? 아이, 애들 따라가야겠다 그냥.
그래, 일단 그치 그치. 대구 가네?
대구에도 청담동이 있어?
너 대구 가?
그때?
괜찮았지?
어, 동춘 서커스 한번 보고 가야지.
나쁘지 않지?
<laughs> 절대 안 가, 우리.
아.
진짜 어려워 우리 노래.
나, 예, 알.
너, 어.
내 뜻대로 안 되는 하루 하루. 우와, 어렵다.
오케이.
오케이요. 가,
가, 에, 우, 어, 우, 어.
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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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즘 애들 이해 못하는 가사잖아. 주머니 이어폰. 아, 이쪽으로 탔어야 되는구나. 아, 젠장.
괜찮아.
<laughs> 많이 놀랐지? 역시 MT는 오는 길이 제일 힘들어. 맞아. 아, 여기 차가 막힐 줄 몰랐네. <laughs> 아, 차가 많이 막히네.
고생했다. 어우, 딱 마침 전화가 왔네. 누구지?
쿨하게 가자.
어떻게? 아, 약간 힘이 없잖아.
아, 또 힘차게 가.
고생했다. 그게 뭐야? 몇 마디.
자, 티티.
모두 슬 다음.